언제 올지 모르는 위험에서 내 집을 지켜라. 지진 보장에, 화재 보장에, 태풍, 홍수, 장마, 산사태 보장까지 내 집, 내 재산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 처브 홈가드 보험.
지진 더 이상 우리나라도 안전하지 않다. 지진이 당신 재산을 흔들어도 이제 당신은 흔들리지 마세요.
거실에 있는데 갑자기 집이 흔들리더니 티비가 엎어졌어요.
물건들이 바닥에 막 떨어져서 무서워서 식탁 밑에 숨었어요.
경주에서 포항, 그리고 전국 곳곳. 이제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사실. 평생 모은 내 집과 내 재산인데 예고 없이 찾아온 지진으로 모두 사라지면 어떡하죠? 하지만 이제 처브 홈가드 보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진, 여진은 물론 지역도 구분 없이 붕괴 소요 노동쟁의를 포함해서 특약 가입 시 건물은 이억 원 한도, 살림살이 가재도구 피해 시에도 일억 원 한도로 자기부담금 최대 십만 원 제외하고 실손비례보상 든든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지진에 대비해야 하는 시대, 거기에 화재, 풍수재까지 더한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내 집과 내 재산을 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예. 처브 홈가드 보험이죠?
더 이상 안심할 수 없는 지진, 겨울철 자주 일어나는 화재, 장마철 발생할 수 있는 풍수재까지 내 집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보험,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소중한 나의 집을 지키세요. 언제 올지 모르는 위험에서 내 집을 지켜라. 화재 보장에, 지진 보장에, 태풍, 홍수, 장마, 산사태 보장까지 내 집, 내 재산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 처브 홈가드 보험.
화재, 당신의 집은 과연 안전할까요? 작은 불씨에서 큰 피해로 번질 수 있는 화재 사고, 이제 미리 대비하세요.
거기 일일구죠? 저희 아파트에 불이 났어요, 불. 빨리 좀 와주세요. 예?
아직도 화재가 남의 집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겨울철 부주의로 우리 집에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 불이 옆집으로 옮겨 붙으면 그 피해까지 물어줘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땀으로 일군 우리 집, 만약에 사고가 발생한다 해도 이제 당신은 걱정을 더세요. 오늘부터 처브 홈가드 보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재 피해를 입으면 우리 집은 이억 원, 살림살이 가재는 일억 원 한도로 든든하게 보장해드리고 특약 가입 시 이웃집 대물 피해는 한 사고당 오억 원 한도, 대인 사망 및 후유장애 일억 원 한도, 부상은 이천만 원 한도, 화재로 인한 벌금 발생 시 이천만 원 한도로 든든하게 실손 비례 보상해드립니다. 특히 겨울철은 화재에 대비해야 하는 계절, 거기에 지진, 풍수재까지 더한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내 집, 내 재산을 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예. 처브 홈가드 보험이죠?
더 이상 안심할 수 없는 지진, 겨울철 자주 일어나는 화재, 장마철 발생할 수 있는 풍수재까지 내 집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보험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소중한 나의 집을 지키세요. 언제 올지 모르는 위험에서 내 집을 지켜라. 태풍, 홍수, 장마, 산사태 보장에 화재 보장에 지진 보장까지 내 집, 내 재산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 처브 홈가드 보험.
태풍, 홍수, 장마, 산사태. 이제 남의 집 일이 아닙니다. 이제
이런 위험들로부터 소중한 나의 재산을 든든하게 지키세요.
저번 장마에 살림살이며 집안이며 할 거 없이 물에 잠겨서 이거 어떡하나 주저앉았었죠.
화장실 바닥이 새서 아랫집 천장까지 온통 망가져서 물어줬어요.
여름철 찾아오는 장마나 태풍으로 자주 발생하는 풍수재. 이런 피해들은 발생 건수가 점점 많아져서 꼼꼼히 대비하셔야 합니다. 거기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 사시는 분들은 누수로 아래층까지 피해가 이어져 걱정하시는데요. 하지만 이제 처브 홈가드 보험이 태풍, 홍수, 장마, 산사태까지 풍수재 피해 시 특약으로 비특수 건물 자기부담금 최대 오십만 원 제외하고 그때그때마다 일억 원 한도로 실손 비례보상 든든하게 해드리고 특약 가입 시 누수사고까지 자기부담금 한 사고당 이십만 원 제외하고 오백만 원 한도로 책임지고 보장해드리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여름철은 풍수재에 대비해야 하는 계절, 거기에 지진, 화재까지 더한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내 집과 내 재산을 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처브 홈가드 보험이죠?
더 이상 안심할 수 없는 지진, 겨울철 자주 일어나는 화재, 장마철 발생할 수 있는 풍수재까지 내 집을 지켜주는 삼중 통합 보장보험 처브 홈가드 보험으로 소중한 나의 집을 지키세요.
보험료는 인상, 갱신 없이 이십 세부터 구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고 남자든 여자든 월 이만 구백육십 원, 십 년 만기 정기월납 비갱신, 집소유자 아파트 일 급, 빅특수 건물로 백 제곱미터, 기본계약 삼억 원, 특약 화재배상 책임보장 오억 원, 사 인 가족이라도 한 분만 가입하시면 든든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에이스 손해보험의 무배당 처브 홈가드 보험 일팔공일 일종 순수 보장형입니다. 십 년 만기 십 년 보장되며 정기월납 순수 보장형 상품입니다. 보장 내용 및 지급 제한 사항입니다. 화재, 붕괴, 소요 노동쟁의 패키지 보장, 지진특약, 건물, 가재 및 화재 배상 책임, 풍수재, 급배수 설비 누출, 대물 배상 책임, 급배수 설비 누출 손해 보장, 도난, 일반가재 천만 원, 명기가재 삼백만 원 보장 특약, 다수 계약 시 실손 비례 보상됩니다. 지진 보장은 보험 기간 중 칠십이 시간 이내에 생긴 사고 기준이며 급배수 설비 누출, 대물 배상 책임 보장은 피보험자 또는 그와 동거하는 배우자가 살고 있는 보험증권에 기재된 주택이 우연한 사고로 인해 누수 또는 방수됨에 따라 대물 배상 책임을 부담하는 경우 보장하고, 급배수 설비는 수조, 급배수 설비 또는 수관을 의미하며 스프링클러 설비나 장치 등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타 보장 내용은 본방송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계약자는 보험증권을 수령한 날로부터 십오 일, 단 계약을 청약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청약 민혹치, 보험약관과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및 약관의 중요 내용 미전달 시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품질보증 해지가 가능하며 이 경우 납입한 보험료를 드립니다. 기존에 체결했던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보험 인수가 거절되거나 보험료 인상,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피보험자, 계약자 및 보험 수익자의 고의에 의한 사고, 화재로 인한 폭발 파열을 제외한 폭발 및 파열 손해, 지진으로 인한 해일, 홍수, 그 밖의 수재 손해는 배상하지 않습니다. 모든 보험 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삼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약관 및 상품 설명서를 반드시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